자, 비도 오고 나무 심기 참 좋은 날씨네. 샤인머스캇 한번 심어보자. 자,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시골에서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고 싶은 남자 중에 쌍남자 아사포사환이. 자, 오늘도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 샤인머스캇 포도 농장을 만들고 있는데, 오늘 제가 휴무일인데 오늘 비가 딱 오고 나무를 심기 정말로 좋은 날씨라서 지금 샤인머스캇 묘목을 사와서 먼저 나무를 심고 나머지 비가림 시설을 할까 해서 지금 나무를 심으려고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나무를 한번 같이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나무를 심기 전에 물을 받아 놓습니다. 나무에 물을 듬뿍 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밭 바로 근처에 물을 받아 놓고 물을 주면서 나무를 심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아사포사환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는 10,000명 가야지. 구독, 구독, 구독. 이제는 10,000명 같이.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나무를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나무 간격을 2m 20으로 잡았습니다. 보통 제 같은 경우는 나무를 이제 삽목이 있고 접목이 있는데, 접목 같은 경우는 수세 힘이 좋기 때문에 접을 붙여서 인위적으로 포도나무의 힘을 강하게 줬기 때문에 2m 50에서 한 3m 간격으로 보통 많이 심고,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삽목이기 때문에 삽목은 힘이 약합니다. 수세가 약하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저는 줄 간격을 2m 20으로 잡고 이제 고랑별로 한번 나무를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심고 있는데, 여기 저는 이제 대나무를 이용해서 줄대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요게 2m 20짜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 앞에 있는 나무와 간격을 이렇게 2m 20으로 주고 삽으로 한 밑으로 한 30cm 정도 파시면 좋습니다. 밑에 뿌리가, 잔뿌리가 다 잠겨야지만이 뿌리 활착을 잘하기 때문에 그렇게 파주시고, 뭐 30cm 파기 힘드시면 한 15전에서 20전 정도 그렇게 파시면 됩니다. 일단 어느 정도 팠으면 이제 준비해둔 물을 넣어주면 됩니다. 넣어주면 그리고 난 다음에 포도나무를 이제 심으면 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나무를 밑에 잔뿌리가 많은 나무가 건강한 나무고 뿌리 활착을 잘해서 잘 삽니다. 이렇게 이제 물 넣어주고 이제 덮어주면 됩니다. 나무는 직각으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직각으로 각을 잡아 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동그랗게 이렇게 물이 좀 위에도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동그랗게 잘 스며들 수 있도록 원을 이렇게 파주시고 한 번 더 물을 살짝 부어주시면 일반적인 모든 나무의 기본입니다. 이렇게 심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반복적으로 나무를 심어야 되고, 자, 오늘 제가 많이 바쁘기 때문에 가장 핵심적인 거, 나무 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